안녕하세요, 머때로입니다. 어제 눈이 진짜 많이 왔어요. 그래가지고 지금 온 세상이 하얀데, 오늘 당근마켓에 보니까 좀 재밌는 게 올라왔어요. 이렇게 눈 고양이 포토존 해가지고 올라왔어요. 여기서 와서 사진 찍으라고 이제 포토존을 해놨는데, 여기 가가지고 사진도 찍고, 또 제가 오늘 당근마켓에서 산 게 있거든요. 바로바로 요즘 핫하기로 유명한, 뭔지 알아요? 이거 눈오리 만드는 틀이에요. 눈오리를 만들어서 사람들한테 나눔해 보려고 해요. 과연 사람들이 나눔을 받으러 올지, 또 얼마큼 잘 만들어질지. 하여튼 이거 가지고 오늘 사진도 찍고 또 재밌게 놀아볼게요. Let's go! 다 왔습니다. 요곳에 올라가면은 고양이가 어디 있어? 찾아봐야 할 것 같아요. 여 근처에 있는 것 같은데, 우선 봤을 때 이 데크들이 사진의 느낌이랑 비슷하거든요. 이 근처에 있는 것 같은데 한번 찾아봐야겠습니다. 한번 찾아볼게요.
A few moments later.
계단 모양 분수 옆에 있다고 하는데 여거거든요? 여긴데 왜 안 보여? 커서 잘 보인다고 하는데 결국에는 고양이를 못 찾았습니다. 고양이, 고양이를 찾는 게 오늘 <laughs> 목표였는데 역시 눈사람은 쉽게 누가 부술 수 있기 때문에 빨리 와야 된다. <laughs> 아, 너무 아쉽네요. 사람 조금 애들 많은데 가가지고 오리 나눔하겠습니다. 눈, 오리 나눔 가시죠. 지나가는데 꽝 대신 닭이라고 귀여운 눈사람 하나 찾았어요. 이거랑 한번. 안녕하세요, 엘사입니다.
이 뭔 개소리야!
우선 여기 사람들 좀 있어가지고 애들이 여기서 오리 눈, 눈오리 만들어서 나눠주겠습니다.
일로 와봐. 이거 하나 줄까?
너무 귀엽다. 와, 너무 예쁘다. 고맙습니다.
가져가세요. <laughs> 이따가 저 없을 수도 있어요. 근데 저 금방 갈 거라서.
만들어줄래요? 우리 저 손녀딸 하나 줄게.
여기 있는 거 하나, 예쁜 거 하나 다 가져가세요. 잘 부러져서 손 잘 들고 가셔야 할 거예요.
아유, 이쁘다.
그렇죠?
너무 이쁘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히 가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안녕. 오리 가져갈래? 오리 가져갈래? 오리야. 오리 하나 가져가. 예쁜 거. 예쁜 걸로 골라가. 제가 귀엽죠?
어, 너무.
가지실래요? <laughs>
아니, 아니, 아니. 어떻게 만드셨는데요?
이거 틀이 있어요.
아,
사진 마음껏 찍으세요. <laughs> 네.
감사합니다. 뭐, 어떻게 만드신 세트를?
하, 오리 다 만들었고요. 진짜 별것도 아닌데 이렇게 눈으로 사람들한테 선물을 주고 그 사람들한테 기, 기쁨을 나눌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 하, 오늘 알차고 보람된 하루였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 어, 추워. 집에 빨리 가야지. 맙소사. 눈사람 살인마 검거. 안녕. 너 오리 좋아하니? 오리 하나 가져갈래? 부수지 말고. 안 부수면 줄게. 집, 집에 가서 보여줘. 안녕. 눈사람 살인마에게 오리로 보답했습니다. 오리는 안 부수겠지.
고맙다, 친구.